매일 아침 설교 오월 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왕의 지휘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일찍이 역사학자 찰스 비어드는 신은 사람을 부패시키기 위해 권력을 안긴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만큼 권력은 인간의 갈대 본색을 자극하고 부추기기 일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때만 삶도 행복도 가능합니다. 왕의 통치, 왕의 지위가 우리 삶에 어떻게 표출됩니까? 세상 권력의 만용에 위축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자, 먼저 권력이 신이다 라는 말입니다. 권력의 신이어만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세상 왕들과 권력자들은 테이블에 둘러앉아 지속 가능한 권력에 대해 논하며 숨은 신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지금은 그들의 길이 탄탄대로처럼 보여도 하나님 의도대로 앞당길 뿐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는 길이야말로 가장 빗나간 길입니다. 다음으로 왕은 따로 있습니다. 왕은 따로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서 오만한 권력자들에게 보일 반응은 비웃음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왕으로 세우고 모든 나라와 권세를 소유로 주셨습니다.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를 제외하고는 깨어질 유리 권력에 불과합니다. 자칭 왕이라는 자들이 아닌 약속된 왕을 경배합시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통치한다입니다. 파멸로 나아가는 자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경고는 주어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것만이 살 길이요, 그분께 피신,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복을 받을 것이라는 시편 일 편은 우리 모두에게 유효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새겨진 자는 그 진리의 원천을 찾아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로 서정시를 쓰기 힘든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권력은 하나님을 지나치게 지나치다 못해 활시위를 거누리, 겨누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은 모든 권력이 무릎 꿇는 세상이요, 하나님께 피신하는 자에게 복주는 세상입니다. 우리는 어떤 지위에 맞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마디 설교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만이 복을 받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에만이 복을 받습니다. 오늘 왕의 지휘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샬롬.